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탐구를 해볼 건데요. 그게 무엇일까요? 어, 밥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귀여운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이 돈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 다들 돈을 가지고 있기도 해보고 사용해보기도 했죠. 그런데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이 돈이 만약에 가짜라면 어떨까요? 네, 굉장히 당혹스럽고 어, 기분이 안 좋기도 하겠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돈 중에서는 아주 아주 조금이기는 가능, 조금의 가능성이기는 하지만 가짜 돈이 있을 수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진짜 돈과 가짜 돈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이제부터 선생, 선생님과 함께 탐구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 돈은 우리가 생활하는 데 꼭 필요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나쁜 사람들이 위조 지폐라는 가짜 돈을 만들기도 해요. 이천이십 년에는 이백칠십이 장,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칠십육 장의 위조 지폐가 발견되었어요. 발견된 위조 지폐가 이 정도니까 발견 안 된 위조 지폐가 혹시 우리 주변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진짜 돈과 위조 지폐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나라 지폐 종류를 살펴보자면 우리나라에는 천 원권, 오천 원권, 만 원권, 오만 원권의 지폐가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어, 지폐가 가짜인지 진짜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손으로 만져보기, 기울여보기, 빛으로 비추어보기, 그 외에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실제 돈을 가지고 한 가지 한 가지 한번 지폐의 진짜 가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위조 지폐를 감별할 수 있는 돋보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지금부터 동영상으로 우리 함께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우리가 위조 지폐 감별 돋보기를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실제 돈을 이용해서 가짜 돈과 진짜 돈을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지폐 중에서 가장 자, 단위가 작은 천 원권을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는 손으로 만져보기가 있습니다.
지폐를 손으로 조심조심 만지다 보면 손으로 오돌토돌한 느낌이 전해지는 곳이 있어요. 여기는 볼록 인쇄가 되어 있어서 오돌토돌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자, 어디서 이런 오돌토돌한 느낌이 나는지 손으로 만져볼까요? 앞면, 뒷면을 다 만져보면 총 아홉 곳이 있어요. 다 찾으셨나요? 우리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자, 어때요? 아홉 곳 여러분 다 맞게 찾으셨나요? 네, 두 번째 위조 지폐를 구별하는 방법은 기울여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퇴계 이황 선생님이 그려진 앞면의 중앙에 홀로그램 부분 노출 은선이 있는데요. 얘는 지폐를 기울여 보면 반짝반짝한 은색이 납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그림에 요판 잠상으로 더블유 오 엔이라는 영어가 보일 거예요. 원이요. 기울여서 우리 원이 보이는지도 한번 보고요. 뒷면 같은 경우는 색변환 잉크가 있어서 녹색에서 청색으로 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그 부분들 잘 찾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세 군데에서 기울여 보면 진짜 돈인지 가짜 돈인지 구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짜 돈은 이런, 어, 부분 노출 은선이 보이지 않고요. 요판 점상 부분에서 원이 보이지도 않고 또 뒷면에 숫자 천도 마찬가지로, 어, 색이 변해서 보이지 않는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 다음엔 세 번째 방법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빛으로 비추어 보기인데요. 우리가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만든 위조지폐 감별 돋보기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면을 볼 때 지폐의 반대편에서 빛을 비추어 보세요. 네. 그러면 앞 뒷면에 작은 동그라미 무늬가 태극 무늬로 변할 거예요. 또 앞면에 왼쪽의 빈 공간에서는 퇴계 이황 선생님의 초상화와 천이라는 숫자가 숨어있던 것이 보이게 될 거예요. 마지막 방법으로는 특별한 방법인데요. 네, 먼저, 어, 돋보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돋보기를 이용해서 아주 작은 글씨인 미세 문자를 확인해 볼 거예요. 보통 미세 문자 부분은 Bank of Korea나 숫자 천이 있어서, 어, 또는 그 두 개가 섞여서 미세 문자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잘 찾고 계신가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이 만든 위조지폐 감별 돋보기에 자외선을 켜보세요. 자외선을 비춰보면 먼저 제일 눈에 띄는 건 지폐에 전체적으로 빨강이나 형광색의 작은 선들이 보일 거예요. 이거는 형광색사라는 것을 이용해서 인쇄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형광 잉크도 쓰여서요. 앞면에 퇴계 이황 선생님 옆에 있는 명륜당 건물과 매화나무가 깜깜한 데서도 자외선을 비추면 보입니다. 어디 한번 여러분이 이번에도, 이번에도 실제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위조 지폐 감별 돋보기를 이용하여 진짜 지폐와 위조 지폐를 구분할 수 있겠나요? 그렇다면 다음 활동을 더해보면 어떨까요? 선생님과 함께 천 원권을 살펴봤으니까요. 여러분은 오천 원권, 만 원권, 오만 원권에서도 앞의 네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위조 지폐와 진짜 지폐를 구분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정답은 다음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선생님과 같이 위조 지폐 구분법을 볼 시간이 안 되는 친구들은 인터넷에서 한국조폐공사라는 사이트를 들어가면은 어, 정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위조 지폐 감별 돋보기는 볼록 렌즈를 사용한 거니까 이걸 가지고 태양을 본다거나 불장난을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한 진짜 지폐와 위조 지폐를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